단독 입수 전유진 대학생 됐다고 요즘 밤 12시 넘어 집에 들어가.
신데렐라인데요.
진해성 현역가왕 2위 후 연락 두절 소식 이어집니다.
와 진짜.
애들이 top seven 됐다고 거만해가지고 제 톡을 읽고 답을 안 한 우리 진해성 너 나와! 저도 기강 확실히 잡고 저희가 그 자리를 좀 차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답은 악으로 통일한다. 준비됐습니까?
네.
그리운 내 사연을 뜬구름아 전해다오. 사랑은 열린 날인가 봐.
꽉 채워서 한 잔 따라 세상살이 다 그런 거지 뭐.
딱 한 잔만 더 하자.
울면서
너무 잘한다.
Forgive me, Delilah, I just couldn't take anymore.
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기네.
아하, 살다가 보면 운명은 어쩔 수 없지.
노을빛 냇물 위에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.
아, 너무 이뻐.